자, 여기는 대마도 뭐 수렵 관련된 내용 많이 이렇게 쭉 이렇게 전시하는 전시관이라 합니다. 자, 안에 자료실로 들어가는데, 자, 대마도의 여러 가지 이제 토기, 조문 토기 여러분들 지금 한번 보시고요.
어, 예.
조문에 대해서 조문 토기 나와 있고,
이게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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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이거 세형동검.
미생시대.
여기 다 있잖아요.
이게 같이 나온 거.
네, 같이 나온 거예요.
자, 우리 역사에서 많이 보이는 우리 돌칼,
그래서,
돌칼이 여기 전시되어 있습니다.
네, 네. 자, 여기 요거는 중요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일로 다 오세요. 자, 이거는 지금 흑요석이에요. 이 흑요석이라고
자, 세형동검, 세형동검이 전시되어 있고,
석인데, 요, 요 지금 보이시죠? 까만 거. 네. 이게 얼마나 강도가 세냐면은 메스 있죠. 메스보다 더 세요. 그래서, 네.
이것이 세형동검의 밑에 손잡이, 손잡이 밑에 박는 겁니다.
그래갖고 어떤 의사는 이 수술할 때 메스를 안 쓰고 흑요석을 써요.
요즘도?
아, 그, 그러니까.
자, 여기 유물은 가야계 유물입니다. 가야계 유물이 있고, 여기는 고조선의 세형동검이라가 세형동검이라는 표시를 그대로 다 해놨습니다. 자, 이렇게 표현이고, 자, 주변을 똑 들어가면 여기도 고조선의 세형동검이 그대로 있습니다. 또 다른 거 보고 가겠습니다. 여기도 우리나라의 세형동검의 형태가 여러가지 우리나라 박물관에서 없는 그런 형태가 그대로 보존돼 가지고 고조선이 여기서 왔다는 흔적이 그대로 다 남아 있고요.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여기 자료에는 이제 가야계, 가야계 토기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. 가야와 신라계의 토기가 이제 쭉 이렇게 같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대마도 여기, 여기 박물관에는 말 그대로 여기에 약 삼, 사십 퍼센트는 고조선 유물로 다 이렇게 도배되어 있는데 고조선에는 표기는 없고요. 그리고 가야계와 신라계 유물이 주를 이루고 있는 그런 유적지입니다.